네, 오늘은 좋은 소식을 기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소망하는 기쁨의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이 성탄절 기간에 어떤 소식을 듣고 싶으세요? 취업에 성공했다는 소식, 진학에 성공했다는 소식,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 진급했다는 소식, 건강을 회복했다는 소식, 연말 보너스를 받았다는 소식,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좋은 소식, 여러분 어떤 것이 나에게 좋은 소식이 되려면 두 가지 요소를 충족해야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그 소식이 나와 관련된 것이어야 해요. 나와 관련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아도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세요? 스위스 축구팀이 독일 축구팀을 이겼대요. 엄청 기쁘죠? 예? 기쁘세요? 뭐가 그렇게 기뻐요, 그게? 나하고 관련이 없는데. 관련이 없어요. 그건 아무런 것도 아니에요. 관련이 있어야 그게 기쁜 소식이 되고 좋은 소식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이 뭐죠? 좋은 소식이 되려면 내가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어야 하죠. 대학 합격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학 합격 예비 순번 4번 받았어요. 하루 종일 학교에서 전화 오기를 스마트폰 붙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드디어 학교에서 전화가 왔어요. 김지현 학생이죠? 앞에 있는 4명 빠졌어요. 합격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죠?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행복한 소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나랑 관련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내가 기다리는 소식이어야 한다 하는 거죠. 이번 주는 성탄절 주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탄절에 관한 말씀이에요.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분이에요. 비록 아기지만 시작과 존재 자체가 우리랑 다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인간의 땅에 오셨어요. 구원주로 오셨어요. 우리 인생과 우리 역사에 간섭하기 위해서 역사 속으로 개입하셨어요. 정말 놀라운 사건이죠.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가 밤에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전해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해요. 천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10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소식이라 그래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좋은 소식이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첫 번째가 뭐라고 했어요? 나랑 관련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기다리는 소식이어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이 목자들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은 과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지금 이 목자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밤에 양팀에 끼어서 잠을 잤어요. 왜 집에 들어가 잠을 자지 않고 양팀에서 잠을 자죠? 예, 짐승이 양을 잡아갈까봐, 어떤 누가 양을 훔쳐갈까봐 두려워서 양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양의 주인이 아닙니다. 고용된 사람이에요. 목장주는 따로 있겠죠. 양을 잃어버리면 본인의 돈으로 갚아야 돼요. 그리고 월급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생존에 관한 거예요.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잠을 자지 못하고 있어요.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하루하루 사는 게 고달퍼요. 먹고 살기 위해서 바둥바둥 거리고 있는 거예요. 혹시 누가 내 양을 훔쳐갈까봐, 혹시 누가 내 양을 물어갈까봐 두려움 가운데서 양을 지키고 있어요. 하루하루 사는 게 전쟁이에요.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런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지금 내 앞에 떨어진 불똥이 있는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것이 과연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까요? 정말 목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소식은 뭐예요? 예, 양을 다 지켰다. 아니면 양을 잘 지켰더니 목장주가 보너스를 주더라. 집에 들어가서 쉬라고 휴가를 주더라. 이런 것이 기다리는 소식이고 자기에게 관련된 소식 아니에요? 이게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런데 오늘 천사는 뭐라고 그래요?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목자들에게 왜 예수님의 탄생이 좋은 소식이 될까요? 전혀 관련 없을 것 같은데 말이죠. 만약 먹고 살기 힘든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좋은 소식이요 축복의 메시지라면, 오늘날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바둥바둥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뛰어넘는 영원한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은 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목자들에게 좋은 소식이 됐는지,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21세기 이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어떻게 좋은 소식이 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왜 좋은 소식일까요? 첫째로 예수님은 이 땅에 참된 목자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8절 말씀 보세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습니다. 밤에 짐승이 양을 물어갈까봐, 누가 양을 훔쳐갈까봐 집에도 가지 못하고 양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월급쟁이 목자들이죠. 양을 잃어버리면 월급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정말 사는 게 너무 힘든 사람이에요. 이 목자들에게는 밤이 너무나 고단해요. 양을 지켜야 되는데 졸고 있어요. 얼마나 피곤하면. 너무나 너무나 고단한 삶이에요. 하루하루 삶이 피곤해요. 잠을 자고 눈을 뜨면 또 출근해야 되는 거죠. 전쟁터 같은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그 까끌까끌한 인간관계를 이겨내야 하는 거죠. 인내해야 되는 거죠. 참아야 하는 거죠. 땀을 흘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인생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오늘 목자들을 보면 왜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양과 자고 있느냐? 궁극적인 이유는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거죠. 두려움. 양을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로 하여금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두려움을 가지고 있죠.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 건강을 잃어버릴까 봐, 직장을 잃어버릴까 봐, 문제가 생길까 봐, 우리 자녀가 잘못될까 봐, 교통사고가 날까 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 목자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소식은 뭘까요? 집에 들어가서 편히 잠도 못 자고 있는 이 목자들이 정말 기다리고 있는 것, 그게 뭐예요? 예, 그건 이거죠. 평강이죠. 집에 들어가서 두 다리 쭉 뻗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평강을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예, 자기의 삶을 책임져주는 누가 오시는 거예요. 자기의 두려움을 없애주는 누군가 오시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삶을 보호해주는 어느 누군가가 계시는 거예요. 바로 목자가 필요한 거죠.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 떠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모든 것을 맡기고 집에서 편히 쉼을 가질 수 있도록 내 삶의 모든 지경을 돌봐주시는 목자, 그런 목자가 필요한 거죠. 아마 목자들은 양을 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옛날 이사야 선지자가 그랬지. 장차 오실 메시아는 목자로 오신다고 말이야. 보라, 주 여호와께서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그는 목자가 되어 양떼인 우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모아 품에 안아 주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참된 목자, 메시아, 구원주를 보내주신다고 하셨어. 정말 그런 분이 온다면 좋겠어. 아, 맞아. 다윗도 그랬잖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런 분이 오시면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 그때 천사가 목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죠. 그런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주가 오셨는데 누구를 위해서 오셨다고요? 너희를 위해서 오셨다고요. 누구를 위해서요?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너희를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목자들이 기다리던 진짜 목자, 참된 목자, 지금 양을 잃어버릴까 봐 잠도 자지 못하고 건강을 잃어버릴까 봐 삶을 잃어버릴까 봐 바둥바둥 거리는 그런 목자들을 위해서 메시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 그들을 위해서, 두려워하는 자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바둥바둥 힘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잃어버릴까 봐 힘들어하는 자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런 뜻이 있는 거죠. 나는 목자로 왔다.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네 인생을 책임져 주리라. 나는 너를 위하여 내 생명까지 내어 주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너에게 문제가 있어도, 네가 부족해도, 네가 연약해도, 네가 방황해도 나는 끝까지 너를 인도하고 보호하는 목자가 되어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에게, 목자에게 좋은 소식이 되느냐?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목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2000년 전에 목자들에게만, 그 목동들에게만 예수님이 목자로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시기 때문에 역사의 시작과 끝입니다. 시간의 시작과 끝이에요. 모든 시대의 유일하신 목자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이집트에 간 적이 있습니다. 이집트 북부의 한 조그만 마을에 들어갔어요. 마을은 작았지만 사람들이 북적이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강아지 한 마리가 쓰레기통을 뒤지는 거예요. 빼짝 말랐고요. 너무 지저분해요. 그리고 병에 걸렸는지 이 엉덩이 부분에 털이 다 빠져갖고 맨살이 다 보였습니다. 좀 안 좋아 보였어요. 막 쓰레기통 막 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 선교사님에게 질문했습니다. 선교사님, 어우, 저 강아지 보세요. 너무 더럽잖아요. 저 강아지는 주인이 없나 봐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예? 강아지요? 아, 목사님, 저거 양이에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양이에요. 여러분, 중동의 양은요, 털이 별로 없어서 언뜻 보면 강아지 같거든요. 양이에요. 아니, 선교사님, 양이 풀을 뜯어야지 왜 쓰레기통을 뒤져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 그래요. 글쎄요, 목자를 잃어버렸나? 양은 다 주인이 있는데 왜 그러지? 그러는 거예요. 몇 시간 후에 선교사님과 함께 이집트 북쪽에 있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야, 광야에 갔더니 정말 풀 한 포기도 없어요. 완전히 이 쪼개진 바위, 그런 메마른 땅이에요. 그런 산, 광야 산이 굽이굽이인데 끝이 안 보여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완전히 메말랐어요. 거친 돌, 흙돌, 뭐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때 이 산 비탈 중앙을 한 베두인 목자가 양을 이끌고 가더라고요. 근데 산이니까 걷는 폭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냐면 이 베두인 목자가 맨 앞에 서고 양들이 일자로 쫙 늘어서 목자를 따라가는데요, 장관이더라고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야, 멋있다, 멋있다 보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니 근데 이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로 가는 거지? 아니, 선교사님, 지금 목자가 양들을 어디로 데려가는 거죠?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님 그래요. 목사님, 이 베두인 사람들은 여기에 모세 시대 때부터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깊은 골짜기 곳곳에는 샘물이 터진 곳이 있는데 샘물이 터지면 그곳에 풀밭이 있어요. 어디에 그곳이 있는지 이 베두인 사람들은 아주 정확히 잘 압니다. 수천 년간 목동 생활을 했거든요. 그곳으로 데려가는 곳이죠. 그러니까 제가 가까이 가봤어요. 양이요, 정말 깨끗해요. 윤기가 흘러요. 그리고 아주 건강하고 토실토실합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목자가 없는 양은 사람이 북적이는 도시에 살아도 쓰레기통을 뒤지지만 목자가 있는 양은 광야에 살아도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을 누리며 사는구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로 오셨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목자로 영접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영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도 놀랍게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목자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